전부 내 돈으로 다 내셔야 돼요. 어떤 게 더 유리해요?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뒷번호 일이구사님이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홀어머니께서 몸이 좀 편찮으셔서 미리 증여를 받을지 나중에 상속을 받는 것이 좋을지 궁금합니다. 가족은 저랑 동생이 있고 어머님은 현금 오억 정도 있으시고 신반포자이 이십오 평에 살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답변부터 드리기 전에요. 아, 우리 어머님 건강해서 좀 빨리 회복되셔서 쾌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무거운 주제이긴 합니다. 요즘에 상담이 왜 이렇게 이런 증여와 상속에 대해서 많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또 문자 사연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됐네요. 자, 아무튼 답변을 드린다면 증여보다 상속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좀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홀어머니께서 현금 오억과 신반포자이 아파트 이십사 평을 물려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거 이십사 평 얼마 하는지 알까요? 이십사억. 평당 일억이에요. 평당 일억. 이렇게 많은 자금과 아파트를 증여 또는 상속으로 받았을 경우 어느 쪽이 더 유리하냐라고 이제 설명을 주셨는데, 자, 그럼 계산을 한번 볼게요. 만약에 증여로 할 경우에, 증여로 할 경우에 증여 재산가액이 얼마일까요? 이 증여 재산가액은 모든 증여받은 금액을 다 합산한 금액입니다. 현금 오억과 아파트 가격이 이십사억이지만 시가로 산정되기 때문에 시가가 이제 실제 거래한 금액인데 이십삼억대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 한 이십팔억 정도가 되겠죠. 오억에 이십삼억, 그래서 이십팔억. 그리고 공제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제. 공제를 해주는데 이 증여공제 같은 경우에는 인당 직계 비속 같은 경우에는 오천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제분들은 인당 오천만 원씩 공제 받으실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증여세가 얼마 나오냐라고 계산을 해봤더니, 제가 직접 해봤더니 약 삼억 칠천이 나옵니다. 인당. 그러면 이 증여세는 인별 과세기 때문에 증여받은 수증자가 일 인당 삼억 칠천씩 증여세를 내야지만 증여를 받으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반면에 상속을 받았을 경우 상속 재산가액은 얼마일까요? 당연히 똑같겠죠. 이십팔억. 자, 증여와 좀 다르게 공제액이 굉장히 큰데요. 이 배우자 공제는 최대 삼십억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 우리 어머님은 홀어머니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배우자가 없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그러면 직계 비속 우리 자녀만 있는데 자녀 같은 경우에는 일괄공제 오억입니다. 오억. 일괄공제 오억 받으실 수 있고, 플러스 현금이 오억 있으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금융재산 공제가 일억에서 십억까지는 이십 퍼센트니까 오억에 이십 퍼센트면 일억이죠. 그러면 총 공제액은 육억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과표가 얼마 나와요? 과세표준이 이십이억 갖고 세율을 계산하는 겁니다. 이십이억의 세율이 사십 퍼센트니까 상속세가 얼마 나오냐면 약 칠억 나와요. 그리고 인당으로 계산하면 삼억 오천 나오는 거죠.
자, 앞전에 보신 증여세와 좀 다르게 증여세는 증여받은 수증자가 인별과세이기 때문에 증여세를 내지만 상속세인 경우에는요, 연대 납세 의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받은 상속인 중에 아무나 이 상속세 칠억을 그냥 다 내셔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아파트를 증여받았을 경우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증여취득세라는 걸 내죠. 그죠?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해서 십이 점 사 퍼센트 내야 돼. 삼 점 팔 퍼센트 내야 되고. 만약에 최대 십이 점 사 퍼센트 내면 얼마 나와요? 거의 이억 팔천 나와. 이거 증여 취득세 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반면에 상속에서 주택을 받았을 때도요, 상속 취득세라는 걸 내셔야 됩니다. 근데 이 상속 취득세는요, 영 점 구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영 점 구육 퍼센트. 영 점 구육 퍼센트 내면 얼마 나오냐면 거의 한 이천이백만 원 나와요. 따라서 증여받았을 경우 취득세까지 포함하고 증여세 내면 상속세 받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당연히 상속이 훨씬 더 유리한. 그리고 여기서 제가 조금 더 팁을 드린다면, 지금 홀어머니가 실거주했기 때문에 부채가 없는 걸로 보여져요. 부채가 있으면 훨씬 더 좋아집니다. 만약에 전세를 낄 경우에 전세 금액이 십삼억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데 십삼억이 채무액이기 때문에 이 상속과액에서 이 채무액도 변제해줘요. 자, 그렇다면 이십팔억에 육억 십삼억 더하면 십구억을 빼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총 과표가 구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상속세율이 사십 퍼센트 나오는 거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구억에 삼십 퍼센트 상속세 계산하면 이거 얼마 나오냐? 이억 나옵니다. 이억. 일 인당 얼마 나와요? 상속세 일억 나온다고. 일억. 만약에 나는 현금이 없다, 현금이 없다, 이럴 경우에 현금 오억 중에 상속세 이억 내시고 상속 취득세 이천이백만 원 내시면 남는 자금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공동으로 상속 받으시고 아파트 공동 명의하시면 내 돈 한 푼 안 들여가면서 상속받은 자금으로 상속세 다 내시는 거 아닙니까? 그럼 반면에 증여세는 전부 내 돈으로 다 내셔야 돼요. 어떤 게 더 유리해요? 당연히 상속이 훨씬 더 유리한 면이 있죠. 그러니까 증여받는 것보다 상속이 훨씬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 지금으로서. 그렇게 답변 드릴 테고요. 우리 어머님 건강 빨리 케이오 하십시오.